안녕하세요. 저는 성북구청장 입후보 예정자 윤진호입니다. 저는 이재명 정부 국정기획위원회 전문위원을 지냈고요. 지금은 더불어민주당 전략기획위원회의 부위원장을 맡고 있는 윤진호입니다. 제가 이천십 년에 이제 지금 국회의원으로 계시는 김영배 그 당시 구청장의 이제 공약 작업을 제가 했었어요. 도시 전문가가 돼야겠다고 결심한 건 이천칠 년이었는데 한 삼, 사 년 정도 이렇게 도시에 대한 어떤 공부를 좀 이렇게 하면서 하다 보니까 결국 살고 있는 동네인 성북구가 이러이러한 방향으로 좀 발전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. 그때 제가 세 가지 전략적 방향을 갖고 성북구를 발전시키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게 됐는데, 첫째가 이제 대학도시라는 거예요. 성북구에 대학이 여덟 개가 있거든요. 이것을 자원화해야 되겠다라고 하는, 그 다음에 이제 창조도시, 문화도시 이 세 가지 방향으로 이제 성북구를 발전시켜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그때 공약 작업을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크게는 이제 두 가지 축인데, 하나는 마을민주주의라는 축과 또 하나의 축은 그걸 통한 생활정치라고 하는 양대 축으로 그 문제를 이제 풀려고 구상했었는데, 그 뒤에 이제 뭐 서울시장 정책보좌관이라든지 서울주택도시공사의 이제 미래전략실장, 그다음에 이제 충무아트센터의 사장 이런 걸 통해서 이제 중구 도심의 어쨌든, 어, 문화예술을 통한 지역 변화 이런 경험들을 쌓다 보니까 역시 이천십 년도에 하고자 했던 구상을 실행할 수 있는 힘들을 훨씬 더 강력하게 가지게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걸 가지고 이제 현 단계, 에, 성북구를 좀 새로운 도약을 이룰 수 있는 도시로 만들어내는 그런 좀, 어, 구상을 갖고 있습니다.